자, 현재 한화오션의 주가가 자, 시간외 거래에서 갑자기 급락이 이어졌습니다. 자, 우선 기사 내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경찰과 노동부에서 한화오션을 압수수색하고 산재사고 중처법. 자, 현재 이 기사가 나오면서 현재 급락으로 이어졌는데, 자, 우선적으로 핵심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번 급락은 기업의 펀더멘탈과는 무관한 단기 뉴스성 충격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주가의 하락은 기업의 본질 가치가 훼손되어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압수수색이 진행된 것이 시장에 현재 공포를 줬습니다. 자, 이건 절차상 이루어지는 공식 조사 단계이고 기업의 생산 능력이나 수주의 전망과는 직접적인 연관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시장은 이런 뉴스에 항상 과하게 반응을 합니다. 자, 특히 조선업처럼 장기 수주 기반의 업종은 하루 뉴스로 실적이 흔들릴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공포는 단기에만 존재하고 결국에는 다시 펀더멘털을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이지만 생산의 차질이나 대규모 공정 중단 상황은 절대 없습니다. 사고구역 일부 작업 중지 명령이 있었을 뿐 전체 공장의 정상 가동화되고 있습니다. 자, 이미 진행 중인 엘엔지선 건조와 대규모 수주 물량에는 전혀 차질이 없다는 겁니다. 실제 생산 차질이 생기게 되면 기업에서 공시를 가지고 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은 공시가 나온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의 이유가 실제적인 피해가 아니라 심리적인 충격이라는 거죠. 자, 따라서 한화오션의 구조적 성장 동력은 그대로 유지한다. 한화그룹의 자본력, 세계 최고 수준의 엘엔지선 경쟁력과 자, 친환경 방산 해양 프로젝트가 확대됐고, 자, 이 세 가지는 이번 이슈와 무관하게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 우리가 봐야 될 겁니다. 시장은 결국 실적과 수주로 평가받습니다. 한화오션은 내년부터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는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조적 성장성이 있는 기업은 일시적인 악재보다 회복 속도가 더욱더 빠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언론 이슈로 인한 급락은 오히려 저가 매수세 유입의 전형적인 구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뉴스 급락에는 항상 매수 주체가 교체되면서 바닥 구간에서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과거에도 조선업 이슈성 급락 이후에 반등 패턴이 지금과 너무나도 동일합니다. 실제로 조선업은 뉴스 급락 이후에 강한 반등 패턴이 반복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수급은 공포 구간에서 매수 주체 교체가 자주 발생한다는 것. 자, 결국 공포는 주가를 단기적으로 눌릴지라도 가치는 결국 다시 한번 올라오는 이러한 특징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찬스를 만들어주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한화오션의 이번 급락은 기업의 미래가 흔들린 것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뉴스 충격에 의해서 과한 반응을 보여줄 뿐이라는 겁니다. 본질적인 수주의 경쟁력과 엘엔지선 시장의 지배력, 한화그룹의 대규모 투자, 자, 이 세 가지의 구조적 성장 기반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장의 공포는 잠시 지나가고 결국 주가는 다시 한번 펀더멘탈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지금의 하락은 오히려 우리에게 매수의 기회로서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딱 두 가지의 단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홀딩, 그리고 두 번째는 매수의 기회. 자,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장시작전 급등주를 매일 오전 일곱 시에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전 일곱 시 급등 추천 종목. 자, 오늘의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자, 매수가는 삼만 이천구백 원이고 매도가는 십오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사이트는 실제 문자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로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자, 어제 요청해주신 분들은 총 쉰아홉 명이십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의 번호는 제가 다 가려놨습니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가려놨고요. 자, 오늘의 장전 급등 종목 지금 바로 발송하겠습니다. 자, 현재 문자 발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총 오십아홉 명에게 전부 다 발송이 완료되었고요. 자, 우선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사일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장전 일곱 시에 급등 문자를 발송해드렸고, 자, 저가는 삼만 이천육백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는 삼만 이천구백 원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현재 정확하게 저점을 형성해 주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자, 현재 말씀드린 가격에서부터 무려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매일 오전 일곱 시에 급등 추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문자 사이트에서 발송하는 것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나도 한번 소액으로 급등 종목 추천 종목 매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종목이니만큼 소액으로도 충분히 용돈벌이 하실 수 있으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도 주주님들의 계좌가 수익까지 연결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십일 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십일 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오십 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일 대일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